나당전쟁이 끝난 뒤 당나라와의 관계가 단절되었다가 차츰 회복됐어. 당나라와의 교류가 활발해지자 당나라 산동반도 등에 신라방, 신라소, 신라원, 신라관 등 신라인 거주지가 설치되기도 했지. 암기팁이 있어. 방, 소, 원, 관만 외우면 돼. 신라방은 사람이 많이 있는 곳이니까 신라인 마을로, 신라소는 동사무소, 행정복지센터니까 관청으로, 신라원은 사원이니까 절로, 신라관은 여관이니까 숙박시설로 외우면 돼. 암기팁, 당의 신라인 거주지, 신라방, 신라소, 신라원, 신라관. 신라방은 마을, 신라소는 관청, 신라원은 절, 신라관은 숙박시설. 암기팁, 신라방, 방이니까 마을, 신라소, 동사무소니까 관청, 신라원, 사원이니까 절, 신라관, 여관이니까 숙박시설. 어때? 다 외워졌지? 신라는 당과 일본 사이에서 중개무역을 해 많은 돈을 벌었어. 신라는 일본에 그릇, 옷감 등을 수출했고 일본으로부터는 옷감의 원료를 수입했지. 또 의상의 화엄사상과 원효의 사상도 일본에 전해졌어. 신라는 동남아시아 서역과도 교류했어. 보석, 향료 등을 수입했지. 신라는 당, 일본, 동남아시아, 서역과도 교류했어. 그래서 울산항, 당음포, 당항성 등이 국제무역항으로 번성했지. 울산항에는 서역상인까지 왕래했어. 경주 계릉의 석인상은 곱슬머리, 수염, 머리에 쓴 터번 등으로 보아 서역인임을 알 수 있지. 당시 신라와 서역 간 교류가 있었다는 증거야. 장보고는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해 황해와 남해의 해적을 소탕하고 해상 무역을 장악했어. 또한 장보고는 중국 산동반도에 법화원이라는 절을 세우기도 했지. 발해는 당과 초기에는 적대관계였으나 문왕 이후 당과 친선관계를 맺고 선진문물을 수입했어. 산동반도에는 발해인의 숙소인 발해관이 설치되기도 했지. 발해 수출품 중 말과 모피, 즉 담비 가죽이 유명했어.
발해의 교역. 발해에서 귀하게 여기는 것에는 태백산의 토끼, 남해부의 다시마, 책성부의 된장, 부여부의 사슴, 마킬부의 돼지, 솔빈부의 말 등이 있다.
그리고 발해는 중국으로부터 비단과 서적 등을 수입했지. 중국 비단 유명하지? 또 중국의 학문이 발달했지? 그래서 비단과 서적. 발해의 일본 수출품 중 동물 가죽인 모피는 일본 귀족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기도 했어. 또한 발해 인삼은 일본에서도 유명했지. 지금도 우리나라 인삼은 유명하잖아.
당과 신라는 나당연합으로 같은 편이었지. 두 나라 모두 발해를 공격하기도 했고, 그래서 발해는 신라와 초기에는 대립했지만 차츰 관계가 좋아져 신라도를 통해 신라와 교류했어. 지도를 봐. 당으로 가는 해로인 조공도, 당으로 가는 육로인 영주도, 거란을 거쳐 돌궐과 중앙아시아로 가는 거란도, 신라로 가는 신라도, 일본으로 가는 일본도. 이 중 거란도, 신라도, 일본도는 나라 이름이 나오니까 외울 필요 없지. 당나라의 바다로 가는 길인 조공도와 육지로 가는 길인 영주도만 외워. 이처럼 발해는 5개 교통로인 5도를 통해 당, 신라, 거란, 일본과 교류했지. 조공도, 당으로 가는 길, 사신 유학생 이용, 영주도, 요서를 거쳐 당 장안으로 가는 길, 거란도, 거란에서 돌궐 중앙아시아로 가는 길, 신라도, 신라로 가는 길, 일본도, 동해를 거쳐 일본으로 가는 길, 당과 신라를 견제할 목적.